안녕하세요. 하나투어 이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상품은 중국의 샤먼이라는 지역의 상품인데, 여기가 그 중국을 많이 다녀오신 분들도 사실 잘 모르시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많이 가지 않는 그런 지역이에요. 예전에 그 신서유기라는 예능 프로그램에 나오면서 저도 처음 본 그런 지역인데, 금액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지금 금액이 57만 9천 원이고, 그리고 지금 선착순 4명까지 이제 중국이 비자가 필요한 국가인데 이제 비자를 포함을 해드립니다. 이제 비자비가 6만원 정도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예약하신 분이 없어가지고 지금 예약을 하시면은 57만 9천 원에 비자가 포함된 그런 금액으로 가실 수가 있어요. 일단 불포함으로는 가이드 경비가 1인당 40불이고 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날짜는 11월 30날이고 이제 인천공항에서 1시 45분에 출발을 하면 샤먼 공항에 오후 3시 55분에 도착. 이제 비행시간이 한 3시간 정도 되고, 이제 항공사는 샤먼 항공, 샤먼을 하문이라고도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일정표에 하문 항공이라고 되어 있어요. 도착을 하시면 가이드 미팅을 해서 이제 해안도로를 거쳐가지고 처음에 이제 증조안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증조안은 그 샤먼의 이제 먹자 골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따로 일정표 설명이 안 들어가 있는데 아마 여기서 이제 자유시간 조금 드리면서 이제 구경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녁 먹고 이제 호텔로 이동을 하시고, 호텔은 향루 그랜드 호텔이라고 이제 4.5성급 준 5성급 호텔에서 3박을 합니다. 그리고 2일차 때는 이제 배를 타고 고랑서라는 지역으로, 이제 섬이거든요. 여기로 이동을 하시는데 뭐 구랑이라고도 하고 고랑서라고도 하고, 여기가 이제 샤먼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지예요. 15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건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제 약간 유럽풍으로 생겨서 여기가 이제 뭐 중국의 유럽이라고 하는데 이게 대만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대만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아. 그래서 보자. 망고떡, 여기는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예전에 이제 예능 신서유기에서 나왔대, 이 망고떡 이 파는 곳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장면은 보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소개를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식용은 3개에 10위안, 선물용은 한 팩에 5개 든 거 18위안 이렇게 적혀 있고, 그리고 뭐 일광암 전망대에서 구경하시고, 짱하원 피아노 박물관. 이게 피아노 박물관 같은 경우에는 안에 이제 약간 희귀한 그런 피아노가 있어서 음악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피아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한번 볼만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페리를 타고 이제 샤먼에 복귀를 하면 이제 뭐 절인 남보타사, 그 다음에 이제 포대박물관 이렇게 구경을 하시고, 2일차 일정은 끝이고, 이제 3일차 때는 그 제가 이제 처음에 신서유기에서 봤던 이 토루라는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데, 토루가 이제 좀 원형으로 돼 있고 중간에 뻥 뚫려 있는 그런 건축물이에요. 1층은 부엌이랑 식당이 있고 2층은 창고, 3층은 이제 주거용 침실로 되어 있는데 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타파촌. 타파촌은 여기 그 토루 마을이에요. 토루 마을. 그래서 여기 마을 구경하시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시 이제 샤먼 시내로 이동을 해서 이제 샤먼 최고 번화가인 중산로에 도착을 해서 자유시간도 드리고, 그러면 뭐 구경도 좀 하시면서 맛있는 것도 좀 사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4일차 때는 따로 일정 없이 샤먼에서 이제 오전 8시 40분에 출발을 하시면 인천공항에 12시 35분에 도착을 합니다. 이날 오전에 굉장히 일찍 공항을 가시기 때문에 호텔 조식이 아니라 이제 도시락으로 돼요. 이 상품이 이제 중국 가시면은 그 이상한 막 물건 파는 데 많이 가시잖아요. 뭐 약도 팔고, 그 다음에 보이차 같은 것도 또 많이 사오시고, 보석류 같은 것도 많이 사오시고 한데, 이 상품은 이제 물론 이제 노 쇼핑 상품이 있긴 하지만 금액이 좀 높아서 그렇지, 이 상품은 이 57만 9천원짜리인데 쇼핑센터 방문이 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 금액만 내시면 가셔서 뭐 옵션 한두 개 정도 하시면은 될 것 같고, 가이드비는 40불 불포함이고, 그래서 좀 저렴한 금액에 이제 많이 안 가보신 지역을 한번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댓글창에 모바일 일정표랑 예약 링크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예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